오늘은 네.
아, 이거 사용하는 법? 아이폰, 아이폰 쓰는 법?
요, 네. 아니요, 아니요. <laughs> 번역기. 번역기에 대한 이제 오늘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번역기하고 대결.
네. 아, 되게, 되게.
<laughs> 번역기 대결 아니고?
이거 이제 <clears throat> 파파고라고 해서 한국 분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이런, 아, 그래요?
나도 이거 있다. 내, 내, 내 전화기 안에.
네, 어플인데 일단은 좀 뭐랄까 이 여러 가지 언어가 있는데 일본어로 이제 한국어를 얼마나 잘 번역을 하는지.
응. 응, 응. 응. 이, 이, 얘가?
네, 이제 여행객들이 제일 많이 쓰니까, 네, 요걸 한번 테스트 해주시면 돼요.
こんにちは、あんた誰や?
오늘은 당신 누구랑?
안 되네.
조금 아닌데. 이건 너무 사투리였나? 그럼,
아, 그럼 그걸로 할까요?
지금, 지금 뭐 사투리,
사투리.
잠깐만.
오사카 밴드 사, 사투리 했잖아.
그 구성이 안 맞잖아. こんにちは 안타 나라야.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너 누군데? 이렇게 한 거야.
안녕하세요. 너 누구야?
어.
그 뭐야?
다음 뭐 할까? 그럼, 그걸 해보자. 그, 뭐,
이걸 누르시, 누르고 말하세요.
도쿄벤. こんにちは。あなた誰ですか? 어, 맞네.
어, 되게.
안녕하세요. 당신 누구예요? 하네.
그 일본 사람들이 아니 일본에 와서 써먹을 저기를 해줘야지.
아, 어, 그러, 그러네.
아, 그, 애들이 오고?
<laughs> 일본이 여기 관광으로 와갖고 안타도 안 했을
여기 어떻게 가요?
こんにちは。
마시다 です.
この店で一番美味しいものは何ですか？
안녕하세요.
よう、はい。
너가 누린 거야.
あ、そう。
어.
누르, 누르고 바로.
빨리 해.
この店で一番美味しいものは何ですか？おお、
이 가게에서 가장 맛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맞네.
어, 되네?
パーフェクトよ。
뒤, 뒤 가고 내가 해볼까?
퍼펙트인데?
아니, 더 위에. 네.
この店で一番うまいもん何やろ?
何やろ。
빨리 왜 이야기하네.
아,これ、これ
그래서 오사카벤 하면 얘들이 못하는 거야.
한번 오사카벤을 얼마나 번역할 수 있는지.
できんと思う。
네. 어, 뭐 떨어졌다.
たこ焼き食べたいんやけどどこがうまいんや。
어?
어, 이거 되네.
오!
타코야키 먹고 싶은데 어디가 맛있냐?
고비가네? 고비, 고비가濁ってるから。たこ焼き食べたいねんけど、とか言うてたら多分。
어, 보이나?
아,
타코야키 먹고 싶은데 어디가 맛있냐? 제대로 되고 있네. 이거.
완벽한데?
어, 지금 되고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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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게 될까요?
関西弁도 되는데?
<clears throat> 너가 해봐, 한번. 같은 말로.
お好み焼き食べたいんやけど、どこがうまいんやろ。 오, 되는데?
어? 되네?
어,
어?
오코노미야키 먹고 싶은데 어디가 맛있을까?
음,
오사카병.
거의 완벽한데?
나도 또 한번. 마츠다상あんまり好きじゃないんだけど、どうしようかな。
우와!
소리가 안 나오네.
또 네트워크 오류인가?
되네. 마츠다씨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떡하지? 알아.
같은 싫어.
잘하네.
<laughs>
잘하네.
오오카와상大好きやけど、どなんしよう。오카씨 정말 좋아하시는군요. <laughs> 내 대답에 대답을 했는데? <laughs> 지금
정말 좋아하시는군요.
어? 이, 이, 이해가 사람이야?
<laughs> 실인데?
오까, 실이네, 이거. 아니, 이거 한국말로 해야 하는가?
한국, 한국말로 해보세요, 그러면.
그러네. 한국말로 해서
아, 한국말로.
한국말로 해도 일본말이 제대로 나오는지 안, 안 나오는지.
일본말로 보여줘야 돼. 그러네.
한번 해주세요.
얘 뭐라고 얘가?
파파고.
파파?
파파고.
고?
네.
파파고?
네.
파파고,
네이버에서 나오는
はい、なんと読むの？
누가 했나?
이것처럼.
뒤로, 뒤로 가세요. 저도.
오사카역까지 어떻게 가면 됩니까? 完璧や。大阪駅までどうやって行けばいいんですか?完璧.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당신을 영원히.
그 여행 와서 그런 말 하라고? <laughs> 누구한테? 잡혀간다.
한데, こんにちは愛してます。あなたを永遠に。
근데 되게 정확하게 얘기하는데 이거? 음,
안녕하세요를 사랑해요라고.
제가 지금부터 키노사키 온천을 가고 싶은데 어디서 몇 번 버스를 타면 될까요?
<laughs>
아까마. これはあかんわ。長いんか。
어, 기분 나쁘다고 쓰고 있다.
え違う。城崎温泉って言うと松崎温泉。うーん。
하지 마라고 쓰고 있지.
오너즈 부동산은 어떻게 가면 됩니까? <laughs> 네,
オーストラリアの不動産はどこ
호주,
너, <laughs>
に行けばいいですか？
오스트레.
오스트랄리아 부동산 어떻게 가면 되냐고. 음, 스시 할까? 스시 주문 해볼까?
어, 예. 스시 종류 같은 거 한번
어?
아, 그러면은 한국말로 하면은 일본말로 나오는지
해볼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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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한국말 알아요?
사몬하고 광어하고
한국 사람 사몬이라고 그러냐?
먹고 싶은데
아유, 참나 진짜.
뭐야 이거?
사몬도 <laughs> 사몬도 코코 <laughs>
<laughs> 광어 이놈아.
참치 주세요.
안 되네.
大島マグロ。
예, 죄송한데. 참치 두 개 주세요.
응. 츠나.
ツナなった。さっきマグロやったのに。
어, 어.
ツナ二つください。
안 되네.
연어 초밥 주세요.
이건 이거 됐는데
酒をください。
너를.
술 줄 수도 있네.
그쵸.
그렇지. 이 발음 같으면.
그 뭐 카타카나로, 아니, 히라가나로 돼 있어요.
그 어렵네. 그럼 스시 주문은 조금,
뭐 뭐라고?
연어 초밥이라고 그러는데.
아니, 스시 주문은 <clears throat>
아니 나오는 일본어가 뭐라고?
あの、ひらがな。
히라가나で酒をく ださいって그럼 술이 나올 수 있잖아.
아, 그, 예, 그러면은 술이 나올 수도.
だから 이, 이 애한테 초밥 주문시키면 안 되는데. <laughs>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
ちょっと待って、 ちょっと待って。
그렇지?
えー、광어는? 광어 초밥 주세요. ヒラメのお寿司をください。
이건 됐다.
ヒラメの寿司をください。
음,
참치 초밥 주세요. ツナのお寿司をください。
ツナお寿司ください。
ツナ、
어렵네.
ツナって何？ 참치. 참치라고 안 그러나? 참치회.
마구로.
마구로.
예.
왜 얘는 츠나라고 그러지?
그것은
왜, 왜 그렇게 번역하지?
어 하마치는 방어지.
방어.
아,
방어 해봐.
방어 두 개 주세요.
모교 후타츠쿠다사이.
모교 二つください。
방어수가 됐다.
모교 二つ。
안 되네.
그 스시 어렵네.
여기, 여기는 방어는 나왔는데.
어, 그래서.
일단 스시를 주문하긴 어렵군요. 그걸로.
그럼 잠깐만, 방어 초밥이라고 해보자.
음, 음, 음.
방어 초밥, 네.
방어 초밥 주세요.
안 된다.
목요 시대 쿠다사이.
어, 해달라고.
방어.
<laughs>
방어 해주세요.
그럼 카레, 야키니쿠, 야키니쿠,
그러면 한번 야키니쿠나 뭐 이런 걸로 해보, 예.
야키니쿠도 안 될 텐데.
안, 한번, 네, 도전을.
카르비, 로스, 바라토가 되겠죠.
등심, 등심 뭐, 네, 안심.
등심하고 안심
식시라고. <laughs> 시카리.
しっかり。
ください。しっかりください。 <laughs> 정확하게 하라는 말이야. 이거 또 한번 해봐.
안심 스테이크 주세요.
안심 스테이키 나 또.
안심 스테이크나.
安心して。
안심 스테이크나と思っ
안심한 스테이키.
た。 등심 스테이크 주세요. 아, 로스 스테이크 났다.
등심, 어, 등심 스테이키 되었네.
안심은 뭐야, 그럼?
안심,
히레지.
해래야, 나.
네.
히레.
응.
이번에는 구글, 구글번역.
같은 걸로 해야 하는데.
근데 얘는 잘 하는 편인 것 같은데?
어, 이거 뭐예요? 대화?
대화도 되나? 누구하고, 누구하고?
뭐, 뭐. 아!
누구, 누구하고 대화를?
일본, 일본.
어, できるできる。
어.
日本語で言うて。
日本語で何を？
아니, 저, 에? 이, 누, 네, 누르셔야.
日本語で言うたら、韓国語に訳してくれるの？
일본어로 말한다면 한국에 번역해주는.
대충.
그럼 제가 한국말로 하면 일본말로 번역해 주나요?
それから私は韓国語にすると日本語で翻訳してもらえ。
あかんわ、これ。
네.
なまっています。
俺よりなまっとるやんけ。
마츠다상 일본어처럼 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냐냐냐냐냐냐.
あかんあかん、これ。これは韓国語でなんて言うんですか？うん。여기서 한국어로 뭐라고 합니까?
음. 표준어로 살살 조금씩 해가면 되는 것 같다.
응. 응? 안심 스테이크 하나 더 주세요. 타츠미 센세가 하나 더.
기분 나.
何 これ?
뭐야 이거. <clears throat>
반대로 하시는
등심 스테이크 하나 주세요. 아, これ日本語になってるわ.
그게 뭐, 어려워.
안심 스테이크 하나 주세요.
어, 안심 스테이키 돼버렸네.
음. 나 등심 스테이크. 등심 스테이크 하나 주세요. 로스 스테이크 くだ さい.
오, 로스 등심은 된다. 왜 안심이 안 돼?
등심을 들고 안심 초밥 한 가지.
こない。ロースステーキ、つく、つください。これ、つはの
それ、너가 잘 못한 거지.
俺、韓国語しかない。あ、一つください。
응.
あー。花を一つになってない。
음.
ロースステーキ。
그럼 내가 해볼게. 같은 말을 해볼게. 이거? 어디? 어디 누르면 돼?
어.
여기? 안심 스테이크를 하나 주세요.
당신 스테이크를 하나 주세요. <laughs>
당신.
아나타 노 스테이크を一つください。あなたのステーキ라고, 스테이크라고. 근데 내가 이거, 를, 이거 붙여주니까 조금 되니까
당신.
아, 그러면 안심 스테이크를 하나 주세요.
또 한번 해봐. 스테이크를, 어, 어.
안심 스테이크를 하나 주세요. なるほど。
문법, 문법을 잘 쳐줘야 되는 것 같아.
女子ね。
됩니까?
그렇지, 되었지.
어, ヒレステー
어.
네.
キを一つください。
그래서, 그, 뭐야, 그,
なるほどな。
아,
입말이 아니고, 그, 있잖아.
저, 저 조사를
글 쓰듯이 자, 잘 해야 돼. 어, 어.
정확히, 예.
정확하게
그렇게 하면 조금 잡아주는 것 같아.
그럼 초밥, 초밥도 한번,
오를 붙이는 거야? 그럼.
연어 초밥.
방어 초밥을 하나 주세요. 장어 초밥 같다.
음, 그건 조금 아니야.
방어 초밥을 하나 주세요. 좀 어때? 어디?
이제 듣기 싫다며.
연어 초밥을 하나 주세요.
이게 팅 해야 돼.
어, 떼, 떼었다.
サーモン寿司を一つください。
어.
なる。
어,
똑바로 말해야 돼. 를 붙여주고.
뭐, 뭐, 을, 를, 아, 아.
어, 어.
를, 을, 조사랑 조사를 잘 붙여야겠다.
그거, 그거 똑바로 해주면 돼. 절, 음.
참치 초밥을 하나 주세요.
이건 못할 거야.
マグロの寿司を一つください。
우와!
なる。
되었다. 이해가, 이해가 또 돼.
구글, 에? 구글이 되나?
어.
그럼 마, 마지막 파파고로 한번 넘어가서 한 번만.
또, 또 한번 같이 할까?
을, 을.
을, 을, 을 붙이고 해봐.
예, 을, 을, 예, 을, 를, 을, 네.
뭐였지? 참치 초밥을 하나 주세요. 나때르, 났다. 아니, 참치 조각을 하나 주세요?
참치초.
마구로 히토츠 쿠다사이. 근데 뭐 나때르.
태웠네.
<laughs>
<laughs>
되어버렸다.
을, 을, 을.
참치 초밥을 하나 주세요.
<clears throat> もう一回る。
はい、鍵開けてますね。
うん。
여기선 ツナ랑, ツナ랑 하네.
ツナのお寿司をいっこく ださい。
ツナのお寿司は조금 뭘, ツナのお寿司는 조금
되, 되기는 하네요.
通じる。
이, 네.
通じるかな。
음. 通じるけど, 길을 물어보는 거는 얘가 더 잘하는 것 같고,
파파고가.
음, 파파고가 잘하는 것 같고.
어쨌든 그 똑바로 해야 돼, 말을.
근데 둘 다 비슷비슷한 것 같다.
을, 을.
음, 음, 음.
구글이나 이거나.
그냥 이거 직접 쳐가지고 번역을 해서 보여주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음.
바쁘지 않으면.
なん、チャンネル登録？
そうそうそう。
購読？チャンネル登録？
どっちでも。
オーケー。YouTube チャンネル登録してください。合ってる？
うん。
これで音出えへんの？あ。
읽어주세요.
あ、間違えた。チェックしちゃった。 <laughs> ちょっと待って。
もう一回。
どこ？あ、ん？
そうそうそう。これ、してから。
ちょっと待って、何やったっけ？ YouTube にチャンネル、ごめん。YouTube にチャンネル登録してください。OK。YouTube にチャンネル登録してください。
유튜브에 채널 등록해주세요.
음, 완벽하네. 음, 네.
おー。
오, 수고하셨습니다.
OK。